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세상을 황금으로 물들인 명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외부의 획득물이 아니라 내부의 성장에서 옵니다. 황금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내면의 광산을 발견해야 한다. 황금 같은 시간은 복잡한 계산기가 아니라 깊은 명상과 진정한 행동에서 온다. 시간을 소중히 여겨라. 그것은 당신이 만들어낼 수 있는 황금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돌멩이에서도 금을 본다. 모든 경험 속에서 교훈을 발견하고 성장의 기회로 삼으라. 기다림 속에서도 황금은 발견될 수 있다. 인내는 강력한 도구이며 시간은 그것을 증명한다. 위대한 일을 이루려면 큰 꿈을 꾸어야 한다. 하지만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분명한 목표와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황금 같은 꿈을 꾸되 그 꿈을 현실로 이루기 위한 땀을 기꺼이 흘려라. 세상은 당신의 눈에 비친 그대로의 모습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 해석한 것이다. 희망과 긍정의 눈으로 보라. 그리고 당신의 세상을 황금으로 물들여라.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황금빛 돌덩이다. 그것을 밟고 일어서서 당신의 길을 계속 걸어가라. 당신이 가진 것 중에서 가장 값진 황금은 바로 오늘 이 순간이다. 소중히 여기고 최대한 활용하라. 삶은 불확실한 여행이다. 그러나 가치 있는 여행이다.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있다. 가장 어두운 밤이 가장 밝은 아침을 가져온다. 노력과 인내는 금보다 귀하다. 당신이 세상을 변화시키려 한다면 우선 자신부터 변화시켜라. 계단을 밟아야만 천천히 올라갈 수 있다. 가장 행복한 순간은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 순간이다. 포기하지 않는 한 어떤 실패도 최종 실패가 아니다. 꿈은 현실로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이다. 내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리고 내가 되고자 하는 그 사람이 되어라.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이 없는 것이다. 작은 성공을 기록하면 큰 성공이 따라온다. 어제가 오늘보다 나아지지 않았다면 오늘은 어제보다 나아지지 않을 것이다. 성공의 비밀은 스스로를 다루는 것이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이 없는 것이다. 인간은 자신이 믿는 대로 되기 쉽다. 한마디의 칭찬은 수년의 노력을 보답한다. 매일매일 스스로에게 한 가지 불이 만성화되어야 한다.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단순한 삶은 가장 위대한 지혜이다. 가장 강한 무기는 세상에 대한 믿음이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당신이 가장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있는 일에 바치라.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여행이다. 너 자신을 알라. 너는 전능하다. 모든 노력이 기적을 이루기 전까지는 기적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다. 삶이 너무 짧아서 우리가 일어난 일을 후회하느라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모든 것이 성공으로 끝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시도하지 않으면 실패가 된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마음을 편안히 유지하라. 어떤 것도 지나치게 두렵지 않다. 성공은 영원하지 않고 실패는 영원하지 않다. 그러나 용기는 영원하다. 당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 자신 있어라. 세상은 당신의 자신감을 기다리고 있다. 당신이 가는 곳에 당신을 반영해라. 최선을 다해야만 최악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당신의 소중한 일이라면 성공은 불가피하다. 우리는 모두가 출생부터 자유로웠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 최고는 남들이 기대하지 않는 곳에서 찾을 수 있다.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되기 쉽다. 그러므로 좋은 것을 믿어라. 사랑은 주는 것, 더 나아가는 것, 그리고 결코 기대하지 않는 것이다. 성공의 가장 큰 비결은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대하는지에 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가 아니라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 이다. 반성 없이 경험한 것은 단순한 사건에 불과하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대로 되기 쉽다. 따라서 좋은 것을 믿자. 언제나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대한 인내심을 가져라. 그것은 현명함을 나타낸다. 당신은 당신이 결정하는 방식에 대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 마음에 드는 것을 하라. 가장 큰 후회는 우리가 하지 못한 것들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일을 찾아낸 후 그것에 헌신하는 것이다. 하루 중 가장 분명한 것은 현실이 상상력보다 더 강력하다는 것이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만 아름답다. 성공은 영원하지 않고 실패는 영원하지 않다. 그러나 용기는 영원하다. 모든 노력이 기적을 이루기 전까지는 기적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다. 당신이 가는 곳에 당신을 반영해라. 사랑은 주는 것, 더 나아가는 것, 그리고 결코 기대하지 않는 것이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이 없는 것이다. 마음을 편안히 유지하라. 어떤 것도 지나치게 두렵지 않다. 반성 없이 경험한 것은 단순한 사건에 불과하다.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되기 쉽다. 그러므로 좋은 것을 믿어라. 언제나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대한 인내심을 가져라. 그것은 현명함을 나타낸다. 당신은 당신이 결정하는 방식에 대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이 없는 것이다. 가장 어두운 밤이 가장 밝은 아침을 가져온다. 노력과 인내는 금보다 귀하다. 당신이 세상을 변화시키려 한다면 우선 자신부터 변화시켜라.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다. 가장 행복한 순간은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 순간이다. 최선을 다해야만 최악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성공의 비밀은 스스로를 다루는 것이다. 모두들 세상을 황금으로 물들이는 인생이 되길 바라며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